안녕하세요 여러분, 루키밍입니다. 오늘은 클리어 슬라임의 6가지 점토 섞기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점토들마다 어떻게 슬라임이 변할지 해보는 실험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러 가볼까요? clay를 넣어보겠습니다. 아이클레이입니다. 아이클레이를 섞어주겠습니다. 6개 clay 중에서 제일 평범하지만 섞어보지 않았던 clay예요. 어머, 이렇게 하니까 콧구멍 같네, 콧구멍. 녹은 아이클레이 느낌이랄까요? 녹은 clear slime에 아이클레이 한 팩을 넣었더니 쫀쫀한 액점이 되었어요. 헉? 뭔가 토마토 케첩 같지 않나요? 녹은 느낌이지만 손에 안 달라붙고 되게 좋아요. 라이스 clay입니다. 정말 쌀로 만들어가지고 rice clay예요. 헉? 반으로 쪼개졌어. 느낌은 약간 맨들맨들한 실리콘? 정말 체다치즈처럼 생겼어요. 왠진 모르겠지만 헉! 엄청 녹았어. 근데 rice clay가 이거를 뭉쳐줘야 하는데 rice clay도 뭉쳐줄 생각이 없어 보여요. 예! 풀을 엄청나게 넣어가지고 망한 폭신액점을 만지는 느낌이에요. 심지어 끊김과 찢김도 있는 그런 매우 안 좋은 슬라임이에요. 라인 clay. 정말 라인처럼 기다려서 라인 clay입니다. 짜자짠! 알록달록한 라인 clay를 섞어보겠습니다. 이 라인 clay가 점점 녹아서 섞여지는 게 아니야. 그 긴 라인 clay들을 뽀각뽀각 부러뜨려서 섞어주고 있어요.
1도 안 녹은 clay예요. 진짜 라임 clay는 정말 안 녹습니다. 정말 불로 지져버릴까 생각도 했지만 그러면 제 방이 모두 불타서 사라질까봐 그러지 못했어요. 뭔가 가느다란 플라스틱과 함께 만지는 그런 딱딱한 기분? 비누 clay. 만들어서 비누로 쓰는 clay입니다. 비누 clay가 딱딱한 지우개 느낌이어서 잘 안 섞여요. 약간 바둑들과 섞는 기분이랄까요? 소다를 넣을수록 뭉치지 않고 녹아요. 제일문 구름처럼 폭신폭신하고 진짜 엄청나게 부풀었습니다. 느낌은 shaving foam을 넣은 느낌이랑 완전 똑같아요. 보라색 지우개 clay. 지우개 clay지만 대왕 지우개 버전으로 생겼어요. 거든요. 뭔가 clear 비율이 낮았으면 클라우드 slime이 됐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이거는 녹지 않고 snow powder처럼 강하게 남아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야코 플라스틱 점토. 저번에 만들다 남은 점토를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했는데 아직도 살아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굳으면 플라스틱처럼 단단해져가지고, 오! 조금 단단해졌는데 상태 괜찮습니다. 오! 플라스틱 클레이는 이름만 들으면 엄청 딱딱할 것 같지만 굳기 전에는 매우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아마 섞기가 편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아이클레이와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깜짝입니다. 엘머스의 클레이를 섞은 느낌과 매우 똑같습니다. 엘머스만의 특유의 그런 질감? 그런 느낌이 나요. 쫀득하면서 폭신액점 느낌이에요. 통에 너무 넘쳐가지고 이렇게 남은 슬라임들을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과연 이 안 어울리는 6가지의 조합을 섞으면 무슨 느낌일지. 짜잔! 뭔가 햄버거 같은데, 햄버거? 이렇게 다 섞어주니까 빨간색이 이겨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변하고 단단해졌어요, 엄청. 그래서 이 슬라임은 그냥 청소액괴로 쓰겠습니다.